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운동 겸 제가 만든 곡으로 노래 한곡 불러드리겠습니다. 즐겁게 재밌게 봐주세요. 사랑은 줄수록 좋아 좋아 좋아요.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은 줄수록 아름다워요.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고마워요. 받고 싶은 마음 간절하지만 말은 할 수 없네. 사랑은 줄수록 내 눈빛이 더욱 빛나요. 한없이 주고 싶은 당신, 하염없이 바라보고 싶은 당신, 시리도록 기다리는 당신, 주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당신의 행복입니다. 사랑은 주고받는 것, 끝없이 바라보고 싶은 당신, 변함없이 기다리는 당신, 사랑은 주고받는 것, 사랑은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랍니다. 사랑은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랍니다. 즐겁게 보셨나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어, 좋구만. 뭐.